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게 멋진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? 여기 오랜만에 날씨가 좀 좋아졌어요. 그러니까 오늘 화씨 68도고요. 영상 한 20도 되고요. 그리고 이번 주말에 그러니까 토요일과 월요일까지는 화씨 86도에서 89도가 된대요. 완전 여름이에요. 그러니까 섭씨로는 30에서 32도까지 올라간다 그래요. 갑자기 그냥 봄에서 봄 며칠 되지도 않고 그냥 갑자기 여름으로 가는 것 같아요. 오케이. 자, 오늘은 또 새로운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. 요거는 Smith & Wesson이고요. 모델 629 Deluxe 3인치 배럴이거든요. 그리고 이게 629 6, 6인가 그래요. 예, 맞아요. 629-6 이런 식으로. 이거 지금 저한테 이제 단골 손님 할배가 있는, 70대 초반에 단골 손님 할배가 있는데 지금 그동안 이걸 총을 사놓고 한 번도 쏘질 않았어요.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 한번 하거든요. 이 오리지널 그립도 이렇게 따로 있고요. 이건 이제 나무 그립. 이게 훨씬 더 이쁘잖아요. 그죠? 이 플라스틱보다. 요거는 이제 그 손이 큰 사람들 좀 더 잡기 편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자, 요거 소개 한번 해볼게요. 말씀드렸듯이 요거는 Smith & Wesson 629-6고요. Smith & Wesson 돼 있고, 그 다음에 모델이 44 매그넘이에요. 이렇게 작은데 매그넘이에요. 이 전장이 어떻게 되냐면은 전장이 8.625인치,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한 뼘 좀 되는, 한 뼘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21.9cm 되고요. 총열의 길이는 3인치, 그러니까 7.6cm. 그리고 무게는 요 조그만한 게 묵직해요. 36.28온스고 그램으로는 1128.3g이에요. 그리고 여기 이제 44 매그넘 탄 여기 6발 장전되거든요. 그러니까 신품을 사놓고 한 번도 안 쏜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이 영감님은 아마 이거 아마 최소한 10년 전에나 20년 전에 좀 적당한 저렴한 가격에 샀을 거라고요. 그러니까 내가 볼 때 그 지금 배는 안 되더라도 아마 근 2배 가까이 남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이 영감님이 이제 힘이 없잖아요. 이거 44 매그넘을 사용할 수가 없거든요. 왜냐하면 너무 반동이 심하기 때문에 무겁기도 하고. 그래서 영감님이 그러니까 22 매그넘하고 그 22, no, 38 스페셜, 그 가벼운 총으로 바꿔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가격이 두 정을 하니까 요거보다 좀 더 비싸거든요. 그러니까 그 나머지는 이제 저한테 책으로 끊어주고 수표를 끊어주고 지금 요걸 하고 이제 바깥이 해 간 거거든요. 근데 저는 이거 총이 너무 이뻐서 소장을 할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소장을 하고 있으면 계속 가격은 올라가거든요. 근데 이거는 제가 뭐 사격을 신품이기 때문에 사격을 하지를 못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팔아 먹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이건 이제 한 달 후면은 제가 이제 팔아 먹을 수 있는데, 이제 제 가격을 찾아보니까요, 보통 한 1050달러에서 1100달러 상관에 팔려요. 그러니까 이건 한 최소 그러니까 판매세 포함하면 이게 1100달러가 되는 총이거든요. 너무 이뻐요. 이쁘고 사격해 보고 싶기도 한데 다른 저 이제 44 매그넘 다른 총이 있으니까 얘는 아마 그냥 한 달 후에 팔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계속 아니면 이 상태로 소장하고 있으면 계속 가격은 올라가겠죠. 뭐 1년에 한 최소 50달러나 100달러까지 올라갈 거라고요. 좀 구미가 당기는 하는데, 아이고, 저도 돈을 융통을 시켜야 되니까 이건 아마 팔아 먹을 것 같아요. 오케이, 오늘은 그 80대 초반에 단골 손님인 할배가 이제 그 좀 더 위력이 약한 권총으로 바꿔갔어요. 리볼버를 주문하고 요걸로 저한테 이제 팔고 갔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권총이 저한테 오면은 이제 그 영감님께 다시 이제 수리 정리해서 팔면 되거든요. 오케이, 오늘은 새로운 물건 Smith & Wesson 629-6 Deluxe 3인치 배럴 있는 44 매그넘 리볼버가 있어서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오케이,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